아무나 메인 하자.
아무튼, 저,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
아무나 메인 하자.
너가 말해.
오,
너가 알잖아.
뉴비와 고수의 실력 차이.
했습니다. 야, 그러면은 우리 먼저 1대1 붙어볼래?
예, 저는 그러겠습니다. 일단은 저
내가 더 잘하긴 할 거 같긴 한데, 당연히 내가 더 잘하는 게지.
초기화 됐음.
봐드릴까 말까?
어?
봐드릴까 말까?
빡겜 하세요.
네, 있습니다. 빡좀 되겠습니다. 너가 봐주지 말라 했다. 오케이? 너가 봐주지 말.
사람 마음대로 하시오, 물. 또 사기, 또 사기. 아, 도발, 도발. 레놈이 도발을 했다. 또.
무빙?
따나티나, 토마티나 축제, 어?
후. 네.
토마티나.
뭐지? 아니, 주먹 뭔데요?
토마티나 축제, 축제.
주먹 뭔데요? 저기요, 주먹 뭔데요?
아, 뭐.
지금 내가 이겨버렸죠?
어, 너 스킨 샀냐?
어?
너 스킨이야, wrapping이야?
내 핑입니다.
아, 그래?
내가 좀 봐드릴게. 나 너무 좀 불쌍해가지고 좀 내가 좀 봐드릴게.
아!
이색샷? 아, 자꾸.
<laughs> 어딨어? 안 보여?
샷!
물, 오.
나이스! 너가 봐주지 말라 했다. 나도 봐주려고 했는데. 큐? 나의 점프의 실력으로.
니 원래 점프를 못하잖아?
너 어딨냐? 여기 있다.
어디 있겠어? 아무데나 있지? 근데 너 flare gun 왜 이렇게 많이 하냐?
Flare gun 두 개가 제한이잖아.
랭? 니 어디 갔어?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활 쓰세요? 활을 왜 써?
뭐지?
내가 주먹으로 널 잡았단다. 나 flare gun으로 한 번 더 잡아보고 싶다. Flare gun으로 못 잡긴 한데,
띠띠띠, 띠리띠띠띠.
이거는, 아, 어쩔 수 없네요. 제가 봐드릴 수 없습니다.
Bye, see you later.
무빙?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을까요?
왔어?
어?
가스기! 아, 안 맞아. 아, 진짜.
나니가스키가 어디 있을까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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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오, 어, 일단 이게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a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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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 일반 정글 타이밍에 무빙 치면서. 오케이. 오, 진짜. 사이트야, 사이트. 아니, 근데 너 오늘날 실력만 왜 이러냐. 제가 그냥 깔끔하게 그냥 이겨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깔끔하게 이겨드립니까?
깔끔하게 이겨드림.
어디 갔을까요? 나기나스키, 나기나스키.
나기나스키 어딨어, 니?
어디 있을까요? 찾아보세요.
아, 니 봄바르디오 크로코디오처럼. 딱!
어!
안 맞았다, 까비. 딱! 아, 까비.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주먹은 왜 봐, 주먹 해봐, 주먹 해봐, 솔직히 주먹 해봐, 주먹 해봐.
네가 잘하잖아. 그럼 네가 잘하지 말았어야지.
주먹 해봐. 주먹 해봐요. 어, 나이스. 오.
근데 니 저격소총 샀지 않나?
마지막 나 날아갔다, 와.
니 저격소총 샀지 않나?
아니냐, 봄바르디오, 크로코디오. 아, 수류탄.
안 맞아도
아이, 이라고 던졌다. 하지만 난 플레 걸려있다, 사실. 찍어.
사실상 네가 어? 어디야?
아미가스키, 초콜릿도. 나이스.
뭐 또?
그러면 2대2 붙어보실? 야, 1대1 스나전?
자, 한번 가볼까?
스나전 가실? 스나전?
아, 나 스나 못한다, 스나 못한다, 솔직히.
아, 스나 너 없잖아, 솔직히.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쩌지?
1대1?
이번엔 그러면 교차로 갈까, 교차로?
1대1? 교차로, 오케이. 1대1. 교차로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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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1대1 교차로 갑시다. 교차로, 나 그러면 기본 무기로 간다. 근데 전쟁불 정도는 쓰게 해줘요, 솔직히.
아, 전쟁의 불 실화냐. 아, 어디냐, 어딨어, 어, 여기 타고.
볼피드 밀어주면서.
물. 내가 공유 상투를 가주지, 물.
내가 봐주지 않는다.
엥? 뭐야?
어딨냐.
픽셀이 다르게 사됐네. 다른 화불, 아, 뭐 또?
이지. 아니, 좀 무기를 치네요.
안 되겠다, 불.
봐드릴까요, 말까요?
제가 봐주세요라고 했는디.
됐습니다. 제가 그럼 무빙을 안 치겠습니다.
오! 아하.
원래도 안 치긴 하는데 더 안 쳐야겠다. 이 선수수이구나. 안녕, 푸야.
쌈뽕하네, 불.
그렇게 에임이 안 좋으면 안 돼. 헤드샷만 맞춰야지.
엥? 나 내 걸로 했는디? 실화냐?
렉 걸렸음? 너 그것도 렉 걸린 것도 실력? 그럼 우리 주먹전? 칼찌전? 너 칼찌 없음?
나 칼치 당연히 없는디?
아, 그렇구나. 맞다, 너 뉴비구나.
나 뉴비야. 나 산탄총.
내가 권총으로만 너 한번 이겨볼게.
산탄총.
마미가 새끼. 산탄총 있어니?
아니, 나 산탄총 당연히 없지.
산탄총이 있어, 니가?
아니, 살려고.
왜 튀어? 맞서 싸워!
내가 어디로 갔겠냐? 공유 장소로 갔다, 물.
지야, 너 어차피 너 흰색으로 올라가잖아, 니.
어? 뭐지, 이거?
안녕하세요.
나기 나서기.
갈비쌤이에요. 장기업체로 왔어요. 이거, 나, 완전 나 딸피였어. 와, 위험한데요? 나 칼찌죠?
나는 주먹전. 주먹전구. 오케이.
내려오는 게 말이야.
주먹전구. 아. 엎어졌다, 엎어졌.
아, 까비? 무슨?
이스, 아. 나이스. 승, 승.
안 돼. 안 되겠다. 아, 안 돼.
이스.
아, 칼찌 다 아시는
칼치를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아, 지금 나 갈색이 있으니까 빨리 와. 색깔 왔다야. 갈색이 빨리 와.
브루노와 가주.
아, 니 흰색으로 갔냐?
아디오스.
때로는 배신하는 거야! 두두두두두. 때로는 배신하는 거야!
안 보이는디? 띠띠띠.
왜 너왜 내 걸림?
물디? 돌리도.
하지만 너는 내가 더.
하지만 한 개다, 하지만 한 개다, 하지만, 아, 체력 한 개다.
하지만 한 개 더 때려봐.
어?
때로는 배신을 하는 거야. 어, 없네. 어, 잠깐만.
안 보이는디? 니 어딨냐, 니 어딨냐, 니 어딨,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지?
뭐야, 어떤?
어디 갔어?
남이나시기 누구를 또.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그거.
오케이. 어딨냐, 니 어딨냐, 니 어딨어, 니 어딨어.
너 어딨어? 나 왜 돌소리 쓰는 소리가? 아무도 받을 수 없죠?
잠시만.
알겠어. 기다려주도록 할게. 아, 그러면 내가 진짜 별로인 소리죠.
아.
내가 단검으로만 너 한번 잡아볼게.
단검?
어, 단검.
How to?
던지는 단검 있잖아.
How to do this? 단검 적용 가능해?
아니, 못해. 그냥 기본 에임만.
어디 있노? 오, 저기다! 어, 저기다! 저기다! 오케이, 오, 오, 쉣!
어, 진짜. 나 위험하거든, 지금? 나 너무 좀 방심하고 있어.
나기, 나서기.
어, 너 어디 갔어, 이 녀석? 어디 갔어? 어, 뭐야. 어, 갑자기.
리어.
총을 써. 어디다 감히 총을 써?
나 총 안 썼는데, 주먹 썼는데, 주먹 썼는데, 물.
아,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근데 이렇게 에임이 잘 나온다고?
주먹 썼는데, 물.
시작. 자, 왔고요.
방송에.
갑시다, 2대2. 네, 사람 한 명 있다, 사람 한 명 있다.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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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친구야, 일부러 안 쓰는, 야, 봐봐. 아, 봐봐, 스나.
일부러 안 쓰는 거야.
스나. 어디 있었어?
어?
자, 그냥 나도 그냥 스나 그냥 들게.
들자, 들자, 들자. 미쳐, 내가 뭐.
나이.
아니, 무빙 하면서 하면 좋겠는데. 무빙 때리면서 주먹을 써줄까? 아, 뭐 또?
한 명 뭐야?
아, 니 리볼버 있구나.
네, 저 리볼버 있습니다. 아, 진짜 한 명 뭐냐? 이 사람.
칼?
저격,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쏘냐? 아니, 근데 너 왜 자꾸 너 죽어? 나 혼자서 이거 캐리를 할 수 없어. 너가 도와줘야 돼.
아, shit. Shit, shit, 오, shit, 오, shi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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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쉣? 나 어디서 데미지 많이 친구가 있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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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바이도.
아이고.
와, 나 죽겠다, 죽었다, 죽었다.
나 한 명 제발. 아이, 근데 니 못한다, 이거.
아, 죽였다, 죽었다, 죽었다.
아, 내가 근데 한 명 내가 조금 체력 깎아놨어. 아, 진짜. 아, 칼찌 뭔디요? 나 칼찌 돌리는 기술 예술인 것 같아. 아니, 근데 너가 지금 뭐야, 너무 없잖아. 근데 176면 솔직히 좀 사기야.
그 맞아, 그 나도 인정해, 나 인정.
이게 안 맞아? 선 이게 안 맞아? 와, 씨발, 헤드?
아니, 뭐하냐.
야, 나 헤드 한 명만 때렸어. 왔어. 왔어, 칼찌?
어떠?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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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떠, 어떠.
왔어.
오케이.
칼찌, 칼찌. 아, 제발, 제발, 친구.
오케이, 나 때리고, 때리고, 아.
어, 티. 어, 티.
와, 칼질 돌리는 게 예술이다, 진짜.
어, 아, 렉 걸리냐, 왜 이렇게. 왜 내가 한 명은 내가 킬했는데, 아비. 아, 근데 우리 뭐냐, 야, 그냥 이거 우리 그냥 졌다고 생각해도 되겠다.
그래.
그냥 졌다고 생각하자, 야.
아, 그냥 주먹으로 대충 그냥 해.
아, 싫어, 그래도.
주먹이 생각보다 일본 무기 중에서 데미지 가장 많아.
30대?
응, 한 방에 30댐. 이잔소?
에이, 야, 이 친구 먼저 죽여야 돼.
오케이.
걔다.
오케이, 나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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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아니네? 오.
아, 진짜 제발 한 명만 킬해줘봐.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스나. 아니, 니 그냥 골소 들어.
아.
골소. 아, 1대1, 1대1 한 번 더?
와. 1대1 합하라고 그냥 끝내자. 진짜 스트레스 많다.
됐습니다. 자, 막판 버스.
이번엔 일반,
너가 나를 이긴다면 내가 너를 고수로 인정해줄게.
그럼 이번엔 일반 템을 싸워볼까?
그럴까? 기본이 매우 높고요.
네가 그냥 레벨업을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오, thank you, thank you.
75렙? 응. 이게 왜 thank you임?
니한테 바로 갔는디. 오케이. 오케이. 무빙 하나 때려주고, 무빙 때려. 아.
아이고. 아, 근데 나 체력 왜 이렇게 많이 깎였냐?
그러게. 내가 원래 자주 쓰는 무기로 해볼까? 주먹이랑.
예측샷? 덩, 아, 안 맞았다.
어디로 갔을까요? 나기나스키.
아, 진짜, 혼자서. 혼자서니.
나기나스키.
튀어, 튀어. 일단 튀자, 일단 튀자.
나기나스키. 어디 갔냐, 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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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진짜.
Nice.
그러니까 나 이제부터는 빡겜 하겠습니다.
그냥 봐줘.
왜 봐줘야 되는데? 이유를 대보세요. 이유를 150까지 되면 알려드렸거든?
쇼크가 와서 사망한 도윤씨. 아, 아깝다.
거리두기 하면서 딱 뒤로 백 스텝 빼면서 딱 총쏘기. 이거나.
사회적 거리두기 싫어.
나이스! 너무나 좋, 뭐야, 맞다? 수류탄 모임.
수류다. 어디 갔을까, 나기나스키? 어디 갔을까, 나기나스키?
아니, 근데 남이, 아, 왜 했어요, 왜 했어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 좀 평화주의 좀 거저 봅시다. 협상을 좀 봅시다, 예? 협상을 좀 보자고요. 아, 진짜 튀어, 튀어.
네가 밖에 만다며.
튀어, 튀어.
네가 밖에 만다며. 나기나스키. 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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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사.
아, 돌소, 돌소, 진짜 돌소, 돌소.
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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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사. 아, 아, 난사, 아.
아, 에임이 어딨어?
오케이. 아, 나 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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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씨.
오케이, 동점, 동점.
아, 세 번만, 아, 안 되겠다.
니 어쩌려고?
아니, 저기요, 에반데요? 저기요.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니?
나 원래 이만큼 잘했거든? 나 66렙 또 입었다. 어우씨.
아, 이번 판까지만 그냥 끌까? 오케이, 나이스. 오, 왜 이겼어? 이번 판까지 막판이다.
와.
내가 이번 판 이기고 다음 판 이기거나 이거나 그냥 나 뺄게. 아니, 근데 저기요. 아, 저기 슬픈 저기 왜 나갔냐? 아, 저기.
저기 이름 왜 나갔을까요? 궁금하죠? 궁금하면 이렇게 궁금해.
고구마만.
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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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원.
아, 또?
오케이, 오케이, 뭐지, 뭐지?
아니. 아, 저기요. 아니, 아니다. 실제로 있잖아. 그럼 우리 주먹 싸움?
아, 그래서 그냥, 네가 그냥 빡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주먹 대 주먹? 응. 주먹 대 주먹? 주먹 대 주먹?
싫은데? 오케이, 돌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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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소. <laughs>
아, 저기요. 돌 서들면 어떡해요?
아, 뭐? 아, 그냥 우리 권총 싸움 해볼까, 권총?
어쩜, 오케이. 권총 싸움, 오케이, 콜. 여기 권총이 더 약해, 나보다.
권총 싸움 하다가 급사 뜨면 어쩌노?
마미가스키 초콜릿. 아, 왜 나가냐, 씨.
기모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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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무새.
오케이.
아, 또?
오케이, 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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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사.
어이, 아니, 이게 왜 지냐고. 아.
급사, 급사, 급사.
아니, 저기요, 저 수류탄까지 쓰게 해줄 수 있어?
급사, 급사, 급사.
아, 급사야, 너 왜?
어딨어?
그럼 또.
안 보이는 니니? 니 실화냐? 아, 아깝다. 와.
여기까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만. 아디오스.
일단은, 일단은 우리가,
아, 잠깐만, 지금 나 껐거든? 잠깐만, 나 지금 나 문제가 생겼어.
일단은요, 우리가 이 라이벌도 하고, 각종 타고다닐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